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백로의 성, 히메지성 시티 투어를 함께하게 된 마이퍼스트 가이드의 전문 가이드 나마비루입니다. 일본에서 가장 잘 보존된 성, 마치 백로가 날개를 펼친 것과 같다고 해서 백로의 성이라고도 알려져 있는 히메지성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중에 몇몇 분은 이 히메지성을 보기 위해 일본에 오신 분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히메지시는 오사카에서 기차를 타고 이동해서 와야 하는데요. 히메지성 이외에는 별다른 문화유산이 없음에도 히메지성 하나만 보고 찾아오는 관광객들의 수도 엄청난 그런 곳입니다. 이곳 히메지시의 랜드마크이자 어마어마한 관광 자산이 된 셈이죠. 일본에 현재 남아있는 성은 총 열두 개인데요. 그 중에서 최고로 상태가 좋은 성 다섯 개는 국보, 나머지 일곱 개는 중요 문화재로 선정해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가볼 히메지성은 일본 최고의 성 다섯 개에 속하는 국보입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화재로 소실되거나 전쟁 등의 이유로 소실되지 않고 최초의 원형을 유지하고 있는 건 이곳 히메지성이 유일합니다. 그래서 이 히메지성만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어 있죠. 그만큼 유명하고 일본에서도 엄청 아끼는 성이고요. 그에 맞게 스토리가 많은 곳이라서요. 이곳에 얽힌 이야기와 역사를 재미있게 설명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히메지성 곳곳을 돌아다녀 볼 건데요. 히메지역에서부터 해서 총 세 시간 정도 소요될 예정이고요. 또 우리에게도 임진왜란으로 익숙한 인물이죠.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비롯해서 여러 인물들의 근거지가 되어주었던 곳이니만큼 설명드릴 이야기도 많으니까요. 천천히 따라와 주시면 많은 것들을 얻어가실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출발하시는 오사카에서 히메지성까지 오는 교통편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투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